불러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여전히 날씨가 또 갑자기 추워지고 또 하나님 여러 가지 생각하지 못했던 많은 일들이 오늘 하루 가운데서 일어날까 참 두렵습니다. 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없이는 이 험한 세상을 우리가 승리하며 살아갈 수 없는 연약한 자들이 하나님의 전에 나와 하나님의 도우심을 이 시간 바라봅니다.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가정을 지켜주시고 개인의 삶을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오늘도 무엇보다 내 생각으로 살아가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또 내 생각에 사로잡혀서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가로막아 서는 자들 되지 않도록 하나님 이 시간 생각과 우리의 모든 것들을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철저하게 십자가에 못 박아 나를 없애게 하여 주옵소서. 내 안에 하나님이 살길 원하고 내 안에 예수님의 능력이 살아나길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의지하여 나아갈 때 우리의 모든 앉고 일어섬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오늘도 필요한 모든 것들을 사랑하는 성도들 가정에 허락해 주시고 개인의 삶에 허락해 주심으로 조금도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 그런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는 그런 하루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 듣길 원합니다. 이 말씀이 우리를 맑은 물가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길 원합니다. 말씀이 지켜주시길 원하고 말씀이 우리의 어두운 눈을 밝혀주시길 간절히 원합니다. 그래서 말씀으로 하나님 영의 양식을 삼게 하시고 우리의 영이 건강해지게 하시고 우리의 영이, 영이 튼튼해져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온전한 시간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곳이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하길 원하고 우리의 모든 문제와 아픈 마음 또 하나님 마음속에 있는 엉어리들 하나님께서 풀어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과 깊은 교제의 시간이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영광 하나님 홀로 받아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우리 이 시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편 백사십칠 편 사 절부터 우리 이십 절까지 조금 길지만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들이 한 절 읽고 우리 교독하겠습니다. 백사십칠 편 사 절부터 이십 절까지 <clears throat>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가 별들의 수효를 세시고 그것들을 다 이름대로 이름대로 부르시는도다.
우리 주는 위대하시며 능력이 많으시며 그의 지혜가 무궁하시도다.
여호와께서 겸손한 자들은 붙드시고 악인들은 땅에 엎드러뜨리시는도다.
감사함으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수금으로 하나님께 찬양할지어다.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를 준비하시며 산에 풀이 자라게 하시며
들짐승과 우는 까마귀 새끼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도다.
여호와는 말의 힘이 세다 하여 기뻐하지 아니하시며 사람의 다리가 억세다 하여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여호와는 자기를 경외하는 사람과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들을 기뻐하시는도다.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시온아 네 하나님을 찬양할지어다.
그가 네 문빗장을 견고히 하시고 네 가운데에 있는 너희 자녀들에게 복을 주셨으며
네 경내를 평안하게 하시고 아름다운 말로 너를 불러 배불리시며
그의 명령을 땅에 보내시니 그의 말씀이 속히 달리는도다.
눈을 양털같이 내리시며 서리를 재같이 흩으시며
우박을 떡 부스러기같이 뿌리시나니 누가 능히 그의 추위를 감당하리요.
그의 말씀을 보내사 그것들을 녹이시고 바람을 불게 하신즉 물이 흐르는도다.
그가 그의 말씀을 야곱에게 보이시며 그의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보이시는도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는 어느 민족에게도 이와 같이 행하지 아니하셨나니 그들은 그의 법도를 알지 못하였도다. 할렐루야. 어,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 계속해서 말씀을 전합니다. 어, 하나님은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면서 이 천지 만물 가운데 그 중에서도 그렇게도 보잘것없고 가장 연약한 우리 인간들, 우리들을 갖다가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그런 하나님을 하나님의 사랑 앞에서 찬양을 해야 되고 감사를 해야 된다라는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인데, 우리 육 절 한번 어, 보시면 육 절, 육 절 한번 같이 읽읍시다. 시작. 여호와께서 겸손한 자들은 붙드시고 악인들은 땅에 엎드려 떨이시는도다. 여기서 겸손한 자는 어떤 자냐? 고난당하는 자를 말하거든요. 또 불쌍한 자를 겸손한 자들이다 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불쌍하고 고난당하는 자, 이런 자들은 하나님 앞에 나와가지고 무엇을 해야 되느냐? 하나님의 거룩하심 앞에 나는 죄인임을 고백하고 깨닫고 무릎을 꿇어야 되는 거죠. 음, 불쌍한 자들, 고난당하는 자들은 그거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 앞에서 나와서 나의 허물을 깨닫고, 아, 나는 아무것도 알 수 없는 연약한 종이구나, 연약한 죄인이구나. 그래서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봐야 됩니다. 하나님은 그거 하려고 고난 주고 어려움 주고 하는데, 그죠? 그래서 어, 무릎을 꿇었다는 거예요. 그런 자를 하나님은 어떻게 하신다고요? 불쌍히 여기시고 또 그런 자들에게 하나님은 관심 있게 지켜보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자들 하나님은 도움의 손길을 펼쳐가지고 구원을 하시겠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죠. 그런 자들을 하나님은 구원하십니다. 불쌍한 자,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자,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나는 살아갈 수 없다고 생각하는 자, 그래서 그런 자들이 하나님의 거룩하심 앞에 무릎 꿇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보는 자, 그런 자들에게 하나님은 관심을 가지십니다. 그런 자를 하나님은 구원하십니다. 어, 그래서 그런 자들이 하나님께 찬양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어, 그런데 여러분들, 어, 이 반대로 악인들은 어떻다는 거예요? 악인들은 땅에 엎드러뜨리시는도다. 여기서 악인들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것들을 행하는 자들을 말하겠죠. 자기 혼자의 힘으로 살아갈 수 있다고 생각하고 교만하고 어, 그런 자들을 하나님은 멸망 파멸시켜버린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 칠 절 또 읽읍시다. 시작. 감사함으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수금으로 하나님께 찬양할지어다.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 불쌍한 자는 하나님이 도우시고 우리를 괴롭히고 또 교만한 자는 하나님이 파멸시켜 버리시고 얼마나 하나님이 위대하십니까? 그러니까 찬양하라, 감사하라 라고 지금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감사의 노래를 불렀는데 그냥 부르지 않고 어떻게 합니까? 항상 이스라엘 백성들은 찬양할 때 그냥 하지 않습니다. 어, 무엇과 함께 합니까? 수금, 비파, 대표적인 게 그거잖아요. 수금과 비파와 또 뭐, 뭡니까? 수금과 비파, 하이, 예? 어, 소고, 그렇죠. 소고치고 북치고 막 어, 그렇게 있는 악기를 동원해 가지고 가장 대표적인 것. 어, 그래서 하나님을 더욱더 이렇게 어, 이, 이 나의 전 존재를 다 바쳐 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표시로 막 그렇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죠. 어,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알 수 있는 게, 여러분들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오늘 본문의 말씀 보니까 맹목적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게 아닙니다. 어, 그리고 의무적으로 그냥 막 마음에 없는 억지로 형식적인 찬양을 올려드리는 게 아니라, 보니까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우리들을 향해 가지고 행하신 놀라운 일들을 갖다가 쭉 지켜보면서 깨달았다는 겁니다. 어, 그래서 마음 깊은 곳으로부터 이 어떻게 해요? 샘솟는 감사의 찬양을 하나님께 올려드렸다는 거죠. 막. 왜냐하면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들을 갖다가 역사하고 우리들을 위해서 어떻게 하나님이 행하셨는지 그걸 눈으로 쭉 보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것을 생각하고 그것을 깨달으니까 진심으로 감사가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감사는 깨닫는 자들이 할 수 있는 겁니다. 깨닫지 못하면 감사를 못합니다.
그러면 억지로, 물론 억지로라도 감사를 해야 되는데 이왕이면 억지보다는 그죠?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사십팔 년 동안 우리 교회를 갖다가 이렇게 인도하셨구나. 우리 가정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인도하시고 나의 삶을 하나님이 이렇게 인도하고 내 자녀들을 하나님이 이렇게 인도하고 그리고 사업장을 이렇게 인도하고 직장을 이렇게 인도했구나. 요걸 깨닫게 되면은 감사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런 걸 깨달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들을, 이스라엘이라는 이 나라를 지금까지 하나님이 이렇게 사랑해 주셨구나 라는 것을 깨달을 때, 그래서 칠 절 보니까 감사할 수밖에 없더라. 그러니까 전 존재를 바쳐가지고 이 찬양으로 감사의 표시를 했다는 겁니다. 어, 사실 여러분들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 우리의 전 존재, 우리의 목숨을 바쳐서 감사한들 부족합니다. 그죠? 어, 왜냐하면 우리가 지옥 안 가는 것만 해도 감사한 거잖아요. 그, 아이, 그게 가장 큰 감사죠. 어, 뭐, 뭐 말할 것도 없습니다. 뭐, 예. 어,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죽지 않는 것만 해도 하나님이 이처럼, 그래서 그 은혜에 비하면 우리는 부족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 구체적인 이유가 어, 우리 팔 절부터 구 절 말씀 보니까 나옵니다. 우리 팔 절부터 구 절까지 한번 읽어볼까요? 자연을 통해서 하나님은 구체적인 이유를 말씀하십니다. 감사해야 될 것. 시작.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어서 땅을 위하여 비를 준비하시며 산에 풀이 자라게 하시며 들짐승과 우는 까마귀 새끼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도다. 자, 자연의 모든 생태계가 어떻게 한답니까? 자연스럽게 돌아간다는 거거든요. 자연스럽게. 어, 어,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주 공간에 있는 수많은 이, 어, 이 천체, 그죠? 어, 우주 가운 공간에 있는 이 별똥별 하나도 잘못 떨어지면, 지구에 떨어지면 지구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못 살아납니다. 음. 그 수많은 우주 공간에 있는 뭐 이 수많은 별들이나 아니면은 생각하지 못했던 여러 가지 천체 중에 하나가 지구에 떨어진, 운석이나 지구에 떨어진다 생각하면요, 지구는 끝납니다. 그런데 한 번도 그런 일이 없잖아요. 어, 또 여러분들 이 들짐승, 들짐승들이 먹잇감이 없어가지고 그 먹잇감을 찾기 위해서 막 인간들을 공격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인간들이 살아남을 수 있는가? 안 그렇습니다. 못 살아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게 모든 이 사나운 짐승들에게 인간은요 점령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영화 혹성탈출 같은 영화, 그렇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어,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들짐승과 까마귀 새끼에게도 먹을 것을 하나님이 주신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자연 질서, 질서대로 하나님이 어, 살아가게끔 하나님이 어, 보호하시고 인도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인간들은요 평안하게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아무 걱정 없이 살아갈 수가 있는 거죠. 어, 이와 같이 하나님의 손길은요 자연 구석구석 안 미치는 곳이 없다라고 그렇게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자연이 조화롭게 자연이 만족을 누리는 겁니다. 자연이 만족을 못 느끼면, 지금은 자연이 만족을 못 느끼죠. 그래서 자연 재해가 얼마나 많이 발생하는지 모릅니다. 이거는 인간이 잘못한 거예요. 하나님이 이, 이 세상을 만드시면서 인간에게 자연을 잘 다스리라 그렇게 말했는데 인간이 자연을 파괴하고 있잖아요. 골프장을 만들고 막 그냥 뭡니까 하여튼 이익을 위해서 그냥 막 자연을 다 부숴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자연이 어떻게 해요? 인간에게 어, 자연이 인간에게 어, 그래서 인간이 잘못해가지고 그냥 받는 거죠. 자연재해는 인간이 만든 겁니다. 인간이 이 자연을 잘 보존하지 못하고 지키지 못한 결과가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막 오존층이 파괴가 되고 막 이상한 현상이 일어나잖아요. 이게 인간이 자연을 못 지켜서 그래요. 어, 지키고 다스리고 보호하고 해라고 그렇게 책임감을 줬는데 인간의 이익을 위해서 인간의 욕심 때문에 그냥 막 어, 그렇게 돼버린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이 하나님은 자연을 조화롭게 만족시키면서 서로의 주거지를 하나님이 침범하지 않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게끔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셨대요. 질서정연하게 자연이 돌아갈 수 있게끔. 어, 그래서 우리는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해야 되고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 왜? 하나님이 조금이라도 삐뚤어 버리면 우리는 못 살아납니다. 어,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죠. 왜? 우리의 죽고 사는 문제는 하나님께 달려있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잘 보여야 된다는 거예요. 어, 그런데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것이 있대요. 즐거워하지 않는 것이 있다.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고 즐거워하지 않는 것이 있는데 뭐냐면 우리 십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 절 시작. 여호와는 말의 힘이 세다 하여 기뻐하지 아니하시며 사람의 다리가 억세다 하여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뭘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지 않고 인간 스스로가 뭘 해보겠다고 힘을 키우고 하나님 대신 하, 무언가를 갖다가 자꾸만 찾는 것을 갖다가 하나님은 싫어하신다라고 십 절은 말씀하고 있죠. 그게 뭡니까? 하나님 대신해서 찾는 게 말, 말, 달리는 말이죠. 우리가 말하는 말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십 절은 이 말이, 말의 힘이 세다 하여, 그러니까 말을 갖다가 많이 가진다는 것, 말을 많이 가진다는 것은 군사력을 자꾸 키운다는 겁니다. 자꾸 스스로의 힘으로 나라를 지키겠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는요, 누가 왕입니까? 하나님이 왕이잖아요. 하나님이 지켜주는, 하나님의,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입니다. 그러면 누구를 의지해야 될까요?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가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성경에서 수많이 전쟁을 한 번도, 물론 전쟁을 한 적도 있지만 전쟁을 안 하고 승리한 적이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해 주셨다는 거예요. 자기들끼리 그냥 막 밤에 그냥 자기 적군, 적군들 자기들끼리 그냥 놀래가지고 자기들끼리 싸우고 자기들끼리 도망가고, 그리고 어, 여리고성을 갖다가 일곱 번 도니까 무너지게 만들고, 하나님이 다 하십니다. 그냥 하나님의 보호하신 가운데 그런 민족이 바로 이스라엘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자기 스스로가 뭔가 힘을 키우고 자기 스스로가 지켜야 되겠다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다른 것들을 자꾸 의지하는 자, 하나님이 싫어한다라고 말씀하죠. 십 절 어, 그 말씀입니다. 어, 그래서 막강한 힘으로, 막강한 군사력으로 나라 지키고 가정 지키고, 물론 군사력을 키워야 되죠. 그런데 하나님을 의지하는 차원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기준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 거죠. 어, 키우더라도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고, 또 가정을 갖다가 뭐 내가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가정을 지킨다, 요거 중요하지만 하나님을 의지하는 범위 가운데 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떠나버리고 내 가정 내가 지키겠다 해가지고 그냥 막 하나님은 등한시하고 하나님께 물어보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고 오로지 그냥 내 능력으로 내 힘으로 살아가는 거, 하나님이 굉장히 싫어한다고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오히려 자신의 힘과 능력을 의지함으로 더욱더 교만해진대요. 오만해져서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하나님의 은혜를 더 얻을 수가 없다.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다라고 분명히 시편 기자는 오늘 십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 그래서 스스로가 잘나고 능력이 있고 스스로가 뛰어난 사람들을 하나님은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왜요? 하나님을 찾지 않으니까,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지 않으니까. 그래서 능력이 있는 사람들은 대부분 하나님을 잘 안 찾아요. 그래서 하나님을 찾으라고 그 능력을 갖다가 하나님이 한 번씩 부러뜨릴 때가 있잖아요. 자기의 힘으로 못, 안 되는 것들을 하나님이 한 번씩 보내잖아요. 그래서 아, 나의 부족함을 깨닫고 하나님께 두 손 들고 하나님 도와달라고 그렇게 한 번씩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이 심심할 때마다 하나님이 한 번씩 보내잖아요.
그런 우리의 힘으로 이길 수 없는 것들을 갖다가 하나님이 한 번씩 보내면서, 그래서 우리를 갖다가 구석에 몰아넣고 도저히 교만한 자들도 마찬가지고 능력 있는 자들도 마찬가지고 내 힘으로 할 수 없다고 도저히 느껴질 때 두 손 들고 한 번씩 하나님께 나오잖아요. 어, 왜냐하면 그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그래요. 어, 하나님의 이 은혜가 없으면 살아갈 수 없습니다. 그런데 교만한 자들이나 오만한 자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갖다가 멀리 해버린대요. 그러니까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 어, 십일 절에 봅시다. 십일 절. 자, 시, 요거 오늘 새벽에 이 말씀을 붙들고 여러분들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십일 절 시작. 여호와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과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들을 기뻐하시는도다. 하나님이 누구를 기뻐하신대요? 하나님을 찾는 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바라보는 자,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바라보는 자, 하나님은 그런 자들을 좋아하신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외모를 보고, 그죠? 우리의 외모를 보고 우리를 좋아한다면, 오늘 물론 이 외모에 잘생긴 분들도 한 몇 분 계신데 <laughs> 우리의 외모를 보면은 이 자리에 앉아 있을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음, 하나님이 우리를 공부 잘하는 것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갖다가 사랑한다면 이 자리에 앉아 있을 분들이 더더욱 없죠. 그러니까 우리의 외모로는, 우리의 어떤 겉모습으로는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할 수 있는 것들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어, 얼마나 그래서 다행이고 감사합니까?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사람은 어떤 분들입니까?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고 한결같이 하나님의 사랑을 기다리는 사람이라는 사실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고, 요 오늘 십일 절 놓고 하나님 날마다 하나님을 어, 이 바라고 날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되게 해달라고 그렇게 여러분들 기도하시고, 어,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특별한 사랑을 받은 민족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으면 안 되는 민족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보지 않으면 이스라엘은 살아갈 수 없는 민족입니다. 어, 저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죠. 특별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의지해야만 풍성한 삶을 살 수 있고, 하나님을 의지해야만 하나님이 주시는 보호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존재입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그렇게 불렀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능력으로는 못 살아갑니다. 아무리 어, 내가 뭐 이 세상에 잘나가지고 막 해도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없이는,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눈길이 여러분들로부터 멀어져 버리면, 하나님이 고개를 돌려버리면 돌리는 순간 우리는 어려움에 당합니다. 반드시 여러분들 그걸 기억하셔야 돼요. 어, 그래서 아 두렵고 떨림을 갖고 우리는 신앙생활 해야 됩니다. 어, 그래야만 하나님을 찾기 때문에. 그러므로 여러분들 우리 십일 절 십이 절 보니까 읽고 마칩시다. 우리 십이 절 같이 시작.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시온아 네 하나님을 찬양할지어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 누굽니까? 예루살렘아. 그러니까 이스라엘 전체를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 전체 백성들아.
너희들은 특별한 존재다. 그래서 너희들은 하나님을 찾아야 돼. 그래야만 어려움을 겪지 않고 그래야만 평안하게 하나님의 보호하신 가운데 안전하게 너희들이 살아갈 수 있어. 그걸 지금 말씀해 주고 있거든요. 왜? 특별한 사랑을 받은 민족이기 때문에 하나님께로부터. 어, 그래서 하나님이 너희들을 적들로부터 보호해주고 지켜주고 또 자녀들, 십삼 절에 보니까 자녀들이라고 이야기하, 자녀들에게 복을 주겠다. 이건 뭡니까? 번성의 복입니다. 평안의 복입니다. 너희 가정에게 내가 번성하고 내가 평안을 내가 줘야만 너희들이 누릴 수 있어 라고 그렇게 말하는 거죠. 그래서 어, 행복할 수 있어. 이 행복이 미래까지 장래까지도 보장받을 수 있는 거야 라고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가정에 내 개인의 삶에 생각지도 못한 여러분들 어려움이 올 때 하나님의 신실하신 약속을 여러분들이 붙들고 하나님을 찬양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풍성한 복과 보호하심을 여러분들이 받으시는 그런 온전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오늘 주신 오늘 말씀을 붙들고 여러분들 기도하시되 특별히 어, 십일 절을 놓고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바라보는 자들 되게 하시, 되게 해달라고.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어, 이 시선이 고개를 돌려버리고 어려움을 겪는 그런 자들 되지 않게 해달라고 여러분들 어, 하나님을 찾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또 특별히 우리 교회를 놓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는 교회, 어, 하나님께 기도가 멈추지 않는 교회, 말씀에 순종하는 교회, 그래서 초대교회처럼 성령의 폭발적인 역사가 일어나는 교회, 그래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우리 교회 건축도 우리 땅 문제도 어, 하나님이 은혜 가운데 순조롭게 우리가 진행될 수 있게 해달라고 여러분들 그렇게 기도해 주시기 바라고, 또 우리 아픈 분들을 위해서 우리 항천수 성도님, 또 어제 또 우리 김김 성도님, 또 어제 어 하여튼 어 피가 뭐 뭐 하여튼 이 어렵지 않게 하나님 은혜 가운데서 잘 퇴원하고 어 그리고 집에 어 하여튼 <laughs> 예, 후유증 없도록 <laughs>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집에 가자마자 또 붕대를 풀어가지고 또 막 머리도 감았다 그러고, 내 참, 이 우리 우리 김김 성도님, 어, 하여튼 성, 이 김김 성도님이 깔끔하신 모양이라 그래서 어, 이 피가 조금 났다는데 이 잘 여러분들 이게 후유증 없도록 어, <laughs> 어, 하여튼 <laughs> 예, 잘 그래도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이게 피가 안 나가지고 그냥 머리에 공격을 입으면 이게 막 뇌출혈이나 이렇게 해서 어려움 당했는데 그래도 다행히 이게 어, 밖으로 피가 흘러나가지고 너무너무 감사하죠. 어, 하여튼 김김 성도님 잘 이렇게 어, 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해달라고, 어, 그래서 김김 성도님 또 어, 이, 하여튼 이 재판권도 또 이십팔 일인가 또 있대요. 어, 잘 또 해결될 수 있게 해달라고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기 바라고, 우리 어, 서명숙 사모님, 음, 제가 연락은 못 해봤는데 어, 이 아마 하나님 은혜 가운데서 잘 되겠죠, 그죠? 어, 그래서 하나님 고침받고 그렇게 필리핀 돌아가서 귀한 사역 잘 감당하게 해달라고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기 바라고, 어, 또 우리 신희순 집사님 남편 어, 담남암 음, 성광안 음, 예수 믿고 구원받게 해달라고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또 김정자 권사님, 또 우리 어, 정양인 권사님 음, 건강하게 해달라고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기 바라고, 또 어, 아픈 분들 어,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 생각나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 그렇게 기도하시고, 여러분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이 시간 기도하시다가 그렇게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우리 시간 함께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